안녕하세요. Car Updaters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전투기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기술과 예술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2025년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이 첨단 전투기는 방산 기술의 집약체이자 차세대 전장을 지배할 결정적인 도구입니다. 이번 전시가 진행되는 쇼룸은 최고급 럭셔리 방산 전시장으로 바닥은 광택이 나는 세라믹 화이트 타일, 천장은 정밀 조명으로 무장한 미래형 LED 구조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분위기는 마치 우주선 내부처럼 세련되고 현대적이며 관람객들은 이 환경 속에서 실제 전투기보다 더 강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체는 라이트 그레이, 화이트, 그리고 스틸 블루의 조화로운 위장 패턴으로 도장되어 있으며 그 위에 선명한 레드 라인이 포인트로 삽입되어 있어 예술 작품처럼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이 색상은 단순한 미학적 선택이 아니라 공중전 시 시각적 혼란과 동시에 시그니처 효과를 유도하기 위한 설계입니다. 전면 3/4 각도에서는 이 전투기의 날렵한 노즈 디자인, 곡선형 캐노피, 그리고 스텔스 형상의 흡입구가 조화를 이루며 탁월한 공기역학적 설계를 강조합니다. 기체는 낮게 깔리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며 무장 베이와 레이더 흡수 패널의 세부적인 디테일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사이드 view에서는 기체의 전장과 날개폭, 랜딩 기어의 강철 구조까지 또렷하게 보입니다. 쇼룸 바닥에 비치는 기체의 반사광은 마치 슈퍼카처럼 고급스럽고 전투기라는 사실을 잊게 할 정도로 시각적 임팩트를 줍니다. 상단 탑다운 view에서는 기체 표면의 복잡한 paneling, 무장 hardpoint의 위치, 연료 탱크 및 센서 배열까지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설계는 단순한 공격이 아니라 통합작전과 전장 데이터 분석까지 염두에 둔 스마트 설계로 구현되었습니다. 후면으로 이동하면 엔진 노즐과 배기구 구조가 보이는데 스텔스 특성을 살리기 위한 분산형 배기 설계와 적외선 추적 회피 기술이 적용된 형태입니다. 노즐 주변은 고열을 견디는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동시에 적의 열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이 전투기는 공대공, 공대지, 전자전 능력을 모두 갖춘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내부 무장 베이에는 장거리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그리고 디지털 교란 포드까지 탑재 가능하며 필요시 외부 hardpoint를 통해 장거리 미션 확장도 가능합니다. 탑재된 조종 시스템은 완전 디지털 글래스 콕핏이며 인공지능 기반 전술 분석 시스템과 통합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실시간 전장 대응이 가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한층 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헬멧 연동 HUD 시스템으로 정확한 목표 조준이 가능합니다. 관람객들은 전투기 주변에 설치된 대형 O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기체의 작동 원리와 작전 시뮬레이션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가상현실 장비를 통해 조종석 내부 체험도 제공되고 있어 민간인들도 마치 실제 조종사가 된 듯한 몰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국내외 방산 관계자들과 외신 기자들, 군 고위 장성들까지 참석해 이 전투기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한국군 관계자는 이 전투기는 대한민국이 향후 20년간 공중 우위를 확보하는 핵심 자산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기체는 이미 다양한 해외 고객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한국 방위산업의 수출 경쟁력을 강화할 또 하나의 대표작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Car Updaters는 앞으로도 이러한 미래지향적 기술과 국방 혁신을 꾸준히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기술은 무기가 되고 무기는 국가의 얼굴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전투기는 그 얼굴에 자부심을 더하는 존재입니다. 저희 채널이 제공하는 깊이 있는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전설적인 전투기와 첨단 전투 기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r Updaters였습니다.